이 모든 것의 발단의 원인은 윤석열이에요. 민주당이 내란을 저질렀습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이 국민의힘 소속인 윤석열 대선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열심히 뛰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체포되는 순간까지 지금까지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가 국민들에게 사과했습니까? 진정으로? 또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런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를 대통령으로 뽑게 해달라고 대선 때 선거운동했던 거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사과하고 반성한 적 있습니까? 모든 걸 떠나서 인간으로서의 양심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그게 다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 피의자가 초래한 국민의힘의 불행 아닙니까? 의사일정에 이렇게 국회 직원들이 의사일정 페이퍼를 작성하는데요. 이런 페이퍼 제가 처음 봤습니다. 2025년 1월 17일 금요일 10시 1 안건 미정. 회의를 상의하겠습니다.